올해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십일월 십칠일에 실시하게 되었는데요. 내일인 십칠일엔 평소에 수험생들을 괴롭히던 수능 한파가 없을 것으로 예보되고 있습니다. 다만 낮과 밤의 온도차가 크고 일부 지역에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낮범을 보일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세 번째 치르는 대학 수학능력시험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잠깐, 구독은 하셨나요? 구독하시면 올해 한 해도 좋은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코앞입니다. 예전이나 지금이나 수능을 앞둔 수험생은 긴장되고 수험생 자녀를 둔 학부모들은 밤잠을 설치기도 합니다. 대한민국 정책 브리핑에서는 수능을 앞둔 수험생이나 걱정되는 학부모들을 위해 여러 가지 팁을 공유해 두었는데요. 올해 수능은 십일월 십칠일이고 수능 예비 소집일은 이보다 하루 빠른 십육일인데요. 수능 예비 소집일은 수능 전날 고사장을 확인하기 위해 시행되고 있습니다. 예비 소집일에 수험표를 지급받고 수험표에 기록된 선택 영역 및 선택 과목을 확인하게 되죠. 또한 수능 당일 유의 사항과 수능 고사장을 알려줍니다. 수험생들은 예비 소집일에 교실에 들어갈 수는 없고 시험을 보는 교실이 어딘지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교실 창문에 시험장 번호가 붙어 있어서 밖에서도 교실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수능을 본 학생들은 한 목소리로 예비 소집일에 고사장을 방문할 것을 당부했는데요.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심리적인 요인입니다. 수능 당일은 정말 떨리고 이로 인해 컨디션이 저하될 수 있죠. 수능 예비 소집일에 수험장을 방문함으로써 수험장의 분위기를 체감할 수 있는데요. 방문하게 되면 떨림과 긴장감이 상대적으로 덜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이미지 트레이닝에 효과적입니다. 수능 예비 소집일에는 고사장 분위기를 파악하고 수험 시간을 머릿속에 그릴 수 있는 이미지 트레이닝이 가능하게 되죠. 이미지 트레이닝으로 긍정적인 생각이 가능하고 좋은 결과를 불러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자신이 수능을 볼 고사장을 확인하고 돌아왔다면 시간은 오후가 되는데 이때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수능 전날에는 지금까지 정리한 노트를 가볍게 훑어보는 수준이 가장 좋습니다. 또한 탐구 과목, 한국사와 같은 암기 과목은 요약 노트를 살펴보는 것도 좋다고 하는데요. 고득점자들은 수능 전날 사회탐구 과목 중 한국지리와 사회문화 요약 노트를 살펴봤는데 수능에서 전날 봤던 문제가 많이 나왔다고 전했습니다. 음식은 최대한 가볍게 섭취하는 편이 좋습니다. 수능 전날까지 수능에 맞는 생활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좋고 수능 생활 패턴이 힘들다면 평소 본인의 패턴에 맞춰야 합니다. 이는 컨디션과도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수능 전날 밤샘 공부는 절대 지양해야 합니다. 적어도 여섯 시간 이상 충분한 잠을 취하고 불안해서 잠이 오지 않을 때는 따뜻한 물이나 차를 마시고 잠들면 됩니다. 또한 이부자리 주변의 전자기기는 최대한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능 당일이 밝았습니다. 먼저 전날에 준비했던 수능 당일 준비물을 확인합니다.
필수 물품인 수험표와 신분증, 마스크를 확인하고 필기구와 물, 도시락, 간식, 요약노트, 수능 시계 등을 준비해야 하는데요. 필기구는 개인 샤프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수능 당일에 샤프를 나눠주는데요. 따라서 흑백 연필과 샤프심, 지우개, 컴퓨터용 사인펜, 수정 테이프 등은 개인 지참해야 하죠. 수능에서는 급식이 제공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도시락 또한 중요한데요. 대략적으로 말하면 가벼운 음식이 좋고 평소 좋아하더라도 기름진 음식은 최대한 피해주세요. 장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시험장은 되도록 시간을 맞추기보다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일찍 도착하는 편이 좋은데요. 경험자들은 낯선 공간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하다며 다른 사람이 모두 일찍 도착하는 편인데 나 혼자 늦게 도착하면 심리적으로 위축된다고 전했습니다. 고득점자들은 수능은 심리싸움이라며 수험생의 마인드 컨트롤이 고득점에 매우 중요하다고 전했죠. 수능 날에는 국가적으로 수험생들을 배려합니다. 영어 듣기 평가 시간대에 비상 긴급 항공기 등을 제외한 국내 모든 공항에서의 항공기 이착륙을 전면 금지할 예정이고, 공공기관, 금융기관, 연구기관 등 기업체에서는 출근 시간이 오전 열 시로 조정되고 증시도 평소보다 한 시간 늦게 열립니다. 자칫해서 수험생들 이동 시간과 출근 시간이 겹치지 않게 하기 위함인데요. 미래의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인재들이 모두 모여 자신의 실력을 평가하는 중요한 자리여서 그런 것 같습니다. 수능 성적이 인생의 성적을 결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열심히 준비한 만큼 자신의 실력을 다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그동안 고생한 수험생들 그리고 학부모님들 화이팅입니다. 대한홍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